안녕하십니까. 강릉시 나선거구 강남동 강동 옥계에 재선에 도전하는 이래가 시의원 후보 김미랑입니다. 사 년 의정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강남, 강동, 옥계 지역을 이사오고 싶은 동네로 만들겠습니다. 경험을 바탕으로 열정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문화, 예술, 관광의 중심 지역으로 활성화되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도록 크게 보고 꼼꼼히 실천해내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일 인 가구 서비스 센터를 구축하여 일 인 가구 생활 안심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생활권을 보장하기 위해 마실버스 증대와 친화형 주민 복합복지타운을 조성하여 수영장과 목욕탕, 재활치료시설 등을 설치하여 기본권이 보장되도록 하겠습니다. 강남동과 강동 옥계 지역은 발전에 늘 소외되는 지역입니다. 반드시 균형 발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시의 단오와 야행, 국제영화제를 다리를 건너 남대천 수변지역과 월아철교, 터널을 연계하여 젊은이들이 찾는 공간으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권이 살아야 마을이 살아납니다. 강남동과 강동 옥계 지역은 어르신 인구와 빈집이 많은 곳이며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하여 빈집 활용에 대해 사 년 의정 활동 내내 고민이 많았습니다. 철거 또한 쉽지 않은 일이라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빈집을 청년 창업과 귀농, 귀어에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와 필요하다면 조례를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역민의 생각이 곧 김미랑의 비전입니다. 끝까지 노력하여 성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험이 실력인 후보 이래가 김미랑입니다. 감사합니다.